보성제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성제 하면은요, 우리 또 춘향가가 유명합니다. 보성제 춘향가 주소연 명창님께서 나와주셔서 소리를 하시겠는데요. 우리 보성제는 십구 세기 말 서편제의 대표적인 명창 박유전이라는 분이 보성에 와서 여생을 보시, 보내시면서 수립한 소리제입니다. 보성제는 동편제와 함께 현대 한국 판소리의 주류를 잇고 있는데요. 그 사설과 노래 바디가 단정하면서도 감성 표현이 아주 섬세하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우아한 인물 묘사를 또, 어, 잘, 어, 자랑스럽게 하는 그러한 소리제입니다. 현재 전승되고 있는 유파 중에 음악적으로나 또한 문학적으로도 사설이 잘 정리되어 있다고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르러서는요, 우리 성창순 선생님, 정건진 명창, 그다음 조상인 명창, 송우양 명창 등 네 명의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박옥신 명창, 안, 안채봉 명창, 이임예 명창 등 세 명의 지방문화, 무형문화재 명창들을 배출하는 등 보성제에 대한 그런 또 영향력이 대단했었죠. 오늘은 주소연 명창님께서 수고해 주시겠는데요. 임방울 국악제 대통령상을 수상하셨고, 어, 서암 전통문화대상 소리 부분에 수상하셨습니다. 고수에는 사정회에서 이상호 명, 명복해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그 자리가 제게 너무 크네요. <laughs> 잘 어울릴 수, 아, 너무 오지게 웃으시는데? <laughs> 저도 장가부터 한번 목을 풀어볼 건데요. 오늘 이, 이상호 명곡 오늘 처음 북을 맞추는 날인데 <laughs> 워낙 잘 치시니까 편하게 한번 해볼랍니다. 이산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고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한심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들 쓸데있나.
고마웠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이가 가도 여름이 되면 금방초 승화시라. 예부터 일러 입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상풍 불안내도 계절개를 꽃피지 않는 강무 단풍도 어떠겠노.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모간 천찬 바람에 뱃살만 펄펄 휘날리어 세계가 되고 오면 얼배 얼배 천지백원이 모두가 백바르 벗이로구나. 무정 세월은 헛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 인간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되면 단 사십도 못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흥망산천을 흑이 오구나. 사후에 만만진수는 무려 생전에 일배주맛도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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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 늙어가는 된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그러지 개수나무 끄트터리다 해라 내달아놓고 꾹꾹 투식하는 놈과 부모 부려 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없을 대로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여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그만 먹게 하면서 어드렁거리고 놀아보세. 그때요 춘향이가 오리정으로 이별 나갔다고 오대. 그럴 리가 있거느냐. 내 행차 비양시에 육방관속이 오리정에 가들어 있는디 체면 있는 춘향이가 서방 이별 온다 하고 오리정 삼로 네거리길에 퍼버리고 앉아 울 리가 없지. 꼼짝달싹도 못하고 다만에서 이별을 하는디 와상우에 자리를 펴고 술상 차려 떼어 놀며 이왕극 가실 테면 술이나 한 잔 잡수시오. 술 한 잔을 부어들고 권군갱지 일배두 언니 명주산기 누망막을 여관한 등 잠 들제
예.
권할 사람 있으며
예.
위로허리가 누이 쓰리
아.
이술 한 잔을 잡수시고
아.
한양을 가시다가
아.
방수가 찾아 푸르거든
아.
오남정을 생각하고
아.
마상극 내고 나여
예.
별기 날까 염려
아.
행약을 수수하여
아.
우대 평안기 행차를 하고
예. 아.
오냐 춘향아 우지 마라.
아.
원수가 원수가 아니라 양반 행실이 원수로구나.
아.
너와 나와 만날 때는
예. 하.
합 한 줄을 먹었거니와 오늘날 이별주가 이게 웬일이냐. 이 술 먹지 말고 이별 말자. 하량나기 수일이는 소동구자 이별 경계반사 도기 중에
아. 예.
올려 후이별
아,
조가 사면 마녀걸음 배왕우 인기별
아,
업무 사단공의 왕소군의 황궁이별 서출 양반 부부인은 위성주
해, 하,
국무이별
예,
이런 이별 있건만은 너와 나와 당헌 이별 상봉할 날이 있을 테니 서로 말고 잘 있거라.
아, 아, 예,
도련님이 금낭을 끌어 대모석경을 내어주며 아나춘향아 거울 받으라.
아,
장부의 맑은 마음 거울빛과 같은 기라.
아,
이걸 깊이 두었다가 날 본 듯이 내어 보아라.
예,
춘향이 거울을 간수하고 작전 우국지환을
하,
반겨내어 도련님정 울리면서 연수 도련님 지원받고 여자의 명예신 불망 지환빛과 싸우니 천만 년이 지나간들 영원할가 있소리까.
하, 지, 예,
비차적혀
하, 얼,
어년누워 어지지를 못하고 오는 뭐냐.
예,
사람을 눈으로 볼 수가 없건데
하,
이때의 동원에는 내 행차 떠나자고 쌍교를 어루거니 독교를 어루거니 병마나둘이 분주할지라 암자 겁을 내어 나고 몰고 나온다.
아.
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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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문여당 어도련님 큰일 났소.
예.
내 행차 떠나시며 도련님의 잣딱지로 먼저 떠나셨다. 말해보았사오니 어서 가옵시다.
아.
이별이라 원한 것은 너 잘 있거라 나 잘 간다. 이것이 분명히 이별이지. 웬 놈의 이별을 이렇게 누가 녹도록 한단 말이오.
아.
어서 가옵시다. 도련님이
예.
할 일 없어 나무 등에 올랐니며 춘향가 잘 있거라.
아. 네.
장모도 평안히 향단이도 잘 있거라.
아.
춘향이 기가 막혀 버선발로 후라르르르르르르르 한 손으로는 나부정마 부여잡고 또 한 손으로 등자지진 도련님 다리 잡고 아이고 도련님
아. 아.
도련님 날라려 가오. 야 도련님 날라려 가오.
예.
도련님 날라려 가오.
아.
쌍교도 나는 싫고 독교도 나는 싫소.
예. 아.
하는 말을 끝 반보단 제사 어리렁 주렁 정날 다려가오.
예.
나는 가지 내 꿈에 치는디 님은 꼭 붙들고 아니 없네.
아. 아.
앙자 나우정 마치어들고 제제를 톡 저 돌려서니 호같이 가는 말이
아. 예.
정상덕수 얼른 얼른 한모롱 두모롱 돌아더니 정산에 얼른 오나 약을 잃은 것뿐이다.
아. 아. 예. 아.
춘향이 기가 막혀 하느님을 우두먹어니 바라보며 이만큼 보이다 저만큼 보이다가 얼만큼 보이다 별만큼 보이다.
아. 예. 아. 아. 아.
아니만
아.
보이다가 지구야
아. 아.
그러가니 속 잠긴 듯이
얼씨구야.
아주
아.
학석고개를 넘어가니 춘향이 그 자리에 벌써 주저앉아 방성 동국으로 울음을 온다.
예. 아. 예.
난
아.
붙들이여
예.
가득 흰밤 들어가니
아.
안사가
아.
정은이 없고
아.
종북 삼심하는 나
아.
벽부가나 향단아
예.
발을 걷고 문다더라.
아.
춘몽이나
예.
이루어서 알뜰없이 도령 임을 봉중으나 만나오야.
아.
예로부터 이르기를 엄매와 보기는 임은 신이 없다.
아. 예. 아.
일러스네 답이 그릴지네 우만임열은 어이 어이
아. 예.
옛날 믿은 사람 나들과 백년 원수로구나. 이별별자 내적거든 정자를 떼지를 말거나
예.
정자를 떼셨거든 만날 봉자가 없었거나
아.
공방적적 대보등 언니 하를 황자가 염려로 오구나.
아. 아.
백군견월
아.
상시 대건이 달만 저도님의 생각 우동 연락시 입만 따져도 임의 생각 야울려 하냐 성건이 필요 저도 임의 생각 뒷불감이 밥 못 먹고 신불안성 잠 못 자니 이게 모두 다 임그리운 탓이로구나.
예. 예. 아, 예.
안여 생각도 생각 생각 끝에 아리더니 없어 오직 간자 우리 하늘 얼음물로 이불을 덮거나 이리 앉아 울음을 흘리며 세월을 보내는구나.
아. 예.